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백 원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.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 필기구 준비하세요. 첫 번째는 심쿵할인 쇼핑몰입니다. 핸드 워시, 토너, 주방세제, 섬유유연제, 크릴 오일, 레몬밤 등 다양합니다. 백 원에 무료 배송으로 구매 가능하니 영상을 다 보시고 스마트폰으로 바로 구매하세요. 이벤트 기간이 짧습니다. 전 향균 손세정제 구매했습니다. 다음은 여성분들이 좋아할 만한 백 원 상품입니다. 미바라는 화장품 사이트입니다. 첫 구매 시 백 원이며 배송비 이천오백 원이 발생합니다. 이 정도면 상품도 괜찮은 편입니다. 전 마스크팩 구매했습니다. 딱 육 일이면 아기 피부 탄생. 아기 피부가 되려나? 이번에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마켓컬리입니다. 가입 후 삼 일 이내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백 원 상품을 구매 가능합니다. 저는 한돈 토마호크 스테이크가 땡기네요. 더블샵입니다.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백 원 상품을 구매 가능합니다. 손소독제, 발냄새 제거제, 영자누님의 천 원으로 구매 가능한 만두 이 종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쇼핑몰은 바르닥입니다. 운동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일만 원 이상 구매 시 영 원 상품을 무료로 제공합니다. 닭뿐만이 아니라 후랑크 소시지도 있습니다. 오늘은 백 원으로 구매 가능한 상품에 대해서 소개드렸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월 백만 원 버는 방법 말해줘도 안 할 건데 그냥 편하게 백 원 상품이나 매주 올릴까?